안녕하세요. 대구 증모 가발 전문샵을 운영하고 있는 장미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M자 탈모 증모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탈모 인구 1000만 명 시대에 남자 여자 구분 상관없이 M자 탈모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다른 부위에는 숱이 많지만 M자 라인 부분만 숱이 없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누드 증모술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소개해드릴 누드 증모술 모델로 지원해주신 대구 달서구 증모술 가발 전문점 훅헤어 원장님께서 M자 부위의 머리를 직접 밀고 모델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M자 탈모형 여성분이십니다. 이마 중간에 있는 헤어라인에 있는 모발을 보시게 되면은 앞쪽에는 숱이 적지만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숱이 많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M자 탈모를 커버를 해줄 때도 같은 모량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자, 하지만 시중에도 그런 증모 재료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보시면은 모발이 심어 있는 부분에 일정하게 촘촘하게 모발을 심어놨기 때문에 M자 부위에 착용을 했을 경우 숱이 많아서 어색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M자 라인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의 디자인이 꼭 필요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과 전문가의 시술로 되어 있는 부분이랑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된답니다. 네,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네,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아래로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